한옥을 통한 건축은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연결지어 생각하게 합니다. 한옥이 사람을 닮아있기 때문일까요? 마치 갓 태어난 아기를 다루듯 한옥을 짓는 것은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참우리는 왜 그렇게 끊임없이 낡은 한옥을 고쳐가면서 사람들에게 그리고 이 세상에 무엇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일까요? 사람들이 만들어온 작은 역사의 기록, 그 기록을 대변하듯 낡아버린 한옥, 그 낡음을 간직한 채 새롭게 태어난 견지동 한옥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안국동 사거리에서 조계사 방향으로 내려오는 길의 초입, 작은 골목길 안쪽으로 들어가면 생각지도 못했던 곳에 작은 한옥단지가 있습니다. 5채의 한옥이 서로 붙어있는 이곳에서 가장 먼저 저희를 맞이해주는 한옥이 바로 이번 영상의 주인공입니다. 수십 년간 가족들의 주거 공간으로 쓰이던 이곳은 최근 몇 년간 조계사 스님들을 위한 승복가게로 이용되고 있었습니다. 전면에 페인트로 덮여있던 담장을 걷어내었고 기존 부재들을 살린 대청 공간을 선택에 따라 골목에서도 감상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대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오게 되면 손님을 맞이해주는 공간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그곳을 중심으로 왼쪽은 다실을 겸한 작업실을, 우측에는 작은 안방을 배치해 개인 공간과 공용 공간을 분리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대청과 안방은 들어열개문을 활용하여 용도에 따라 하나의 공간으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대화와 피드백을 통해 건축주 부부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설계와 시공을 진행하였고, 그림 작업과 한옥 체험을 겸할 수 있는 공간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건축주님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그들이 한옥에 담고자 하는 것은 일반적인 건축물과는 달리 아무것도 정해지지 않은 상태가 많습니다. 아기를 닮았다고 한 또 다른 이유 중 하나입니다. 여러 고민과 고통의 과정을 통해 선택과 성장으로 이어지는 건축의 모습은 각자 모두가 다른 답을 보여주기에 더욱더 사람을 닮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작업하며 스스로 끊임없이 했던 질문은 과연 나는 누구를 위해서 작업을 하고 있으며 무엇을 보여주려고 했는가 였습니다. 서로를 향한 끊임없는 질문들과 건축이라는 행위를 통해 저희가 찾고자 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앞으로 그 답을 보여주기를 기대하는 견지동 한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